KAi Jin입니다. 오늘은 등갈비 김치찜 시작! 먼저 재료. 등갈비는 물에 핏물 제거 1시간 정도 물 넣어가지고 한 두세 번 정도 갈아줬어요. 김치는 묵은지, 표고버섯 꼬다리, 양파 4분의 1, 대파, 마늘 1개, 청양고추. 이거는 깍두기 국물 한 국자, 크게 한 국자 정도. 이거는 쌀뜨물인데 한 300ml 정도 돼요. 300ml. 자, 시작할게요. 등갈비를 한번 데쳐줘야 돼요. 등갈비 데칠 때 월계수 주셔도 되는데 김 빠진 맥주 넣어가지고 한번 데쳐주는데, 이거 넣을 때 물 안 튀게 조심하세요. 이거 물 튀어서 화상 입을 수도 있어요. 집에 남은 소주나 청주나 아니면 월계수잎 이것저것 다 넣어도 되는데 그냥 물로만 끓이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한 번은 데쳐 주셔야 돼요. 뼈 있잖아요. 거기서 핏물이 나오거든요. 그게 굳어요. 그거 먹으면 텁텁하고 보기에도 안 좋고 해서 한번 데쳐주시는 게 좋은데 5분 정도 데쳐주시면 됩니다. 이 혈액이 응고돼가지고 까뭇까뭇한 게 올라오거든요. 피가 응고된 거는 닦아주시고 그 뼈 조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때 한번 씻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거 한번 닦아주고 올게요. 씻어줬고요. 바로 올릴게요. 쌀뜨물 300ml 국그릇으로 가득 하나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등갈비 넣어주시고, 고기 부들부들하게 하려면은 설탕이랑 그 다음에 양념류 들어가는데 소금 없는 양념류부터 먼저 넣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저는 꼬다리 육수 우려가지고 해도 상관없는데 저는 그냥 이따 김치 넣기 전에 빼줄게요. 같이 끓여주다가. 설탕은 반 스푼 정도, 후추 톡톡, 생강가루 톡톡, 맛술이나 전 소주 한 2스푼. 자, 그리고 한번 확 끓여줄게요. 한번 확 끓는 동안에 야채 손질해 줄게요. 마늘 곱게는 안 다져줘도 돼요. 그냥 크게 크게 크게. 나중에 넣으셔도 되는데 야채 같은 경우는 그냥 저는 처음부터 넣고 푹 넣고 끓여요. 양파도 그냥 채로. 그 다음에 고추도 어슷.
대파는 반만 갈라가지고 한 2cm 두께로 잘라줄게요. 고기가 끓기 시작했습니다. 고기 끓으면 살짝 약불로 줄여서 표고 꼬다리 그냥 드셔도 돼요. 근데 저는 표고 꼬다리는 한번 향만 싹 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넣어주시면 돼요. 다 김치 넣어주시고요. 안 자르고 위에 살포시. 자, 있는 야채 다 때려주시면 돼요. 다. 마늘, 양파랑 고추랑 대파랑. 물량은 김치가 어느 정도는 담겨야 돼요. 왜냐면은 최소 30분, 길면 1시간까지 끓여줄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중불, 나중엔 약불인데 조리 시간이 1시간이든 30분이든 절반은 중불, 절반은 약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양념 해주고 그냥 바로 끓이면 됩니다. 양념 시작. 중불 올려서 국간장 약간, 미원 약간, 다시다도. 그 다음에 고춧가루는 가감해서 저는 한 반 큰술 정도만 넣을게요. 자, 1차 간은 이렇게 해줬고요. 이따가 간 보시면 됩니다. 물량 조절해가지고 더 넣을지 덜 넣을지 보면서 끓여주세요. 쉽게 생각해서 센 불이나 중불 15분, 약불 15분, 여유 있으신 분들은 1시간, 근데 30분은 중불, 10분은 약불 이렇게 끓여주시면 등갈비 김치찌개 끝!